제주 갯모밀이에요. 5년 전쯤 평택 사는 꽃동생이 보내준 삽목이가 이만큼 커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요. 물을 엄청 좋아하는 줄 모르고 가끔 물을 말려서 몇 번을 보낼 뻔했다가 기사회생하더니 또 꽃씨들이 저절로 떨어져서 여기저기에서 더부살이 중이에요. 갯모밀은 식물로서만 관상용이 아니라 어혈도 풀어주고 소변도 잘 나오게 해서 요로 결석이나 방광염에 사용되는 식물이래요. 종기나 피부 궤양에도 좋다 하고, 그런데 단점이 또 몸이 차가운 사람이나 맥이 약하고 임신부는 복용하면 안 되는 식물이라네요. 저 제주 갯모밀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식물인지 몰랐어요. 길게 덩굴로 자라서 높은 선반 위에 올려두고 폭포처럼 쏟아지는 광경을 볼 수 있고, 또 꽃이 작고 동글동글하게 귀엽게 피는데요. 꽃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핑크색이에요. 너무너무 귀엽죠? 이렇게 제주 갯모밀을 보면서 우리 평택 사는 우리 혜영님 꽃동생이 가끔 생각나기도 한답니다.